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백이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로는 제삼 권 서른여섯 번째 시간이고요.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오십일 절 오십이 절입니다. 자, 구호 외치고 시작할까요? 성령충만 영어능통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얘기가 굉장히 쉽고 재밌죠? 자, 자기 아들이 지금 목숨이 경각에 달려있는 royal official이 가나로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 가셔서 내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라고 그러니까 뭐라고 하셨어요? 따라가시는 게 아니라 Go! Your son will live. 가라. 내 아들은 살 것이다. 그랬더니 또 이 사람도 재밌어요. 예수님 말씀을 그대로 믿었어요. The man took Jesus at his word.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and departed. 떠났습니다. 떠나갖고 이제 막 가는 거예요. 그 다음 얘기입니다.
While he was still on the way, his servants met him with the news that his boy was living. When he inquired as to the time when his son got better, they said to him,
자, 재밌어집니다. 자, 봅시다.
While
While, while은 뭐야? 동안에
he was still on the way,
he was still on the way. 아직도 on the way, 집에 도착한 게 아니에요. He was still. 아, 이게 still. 지금 열심히 가는 거예요. 어, 내 아들이 살았겠지. 그래서 still on the way. On the way는 가는 도중이에요. He was still on the way.
his servants met him
His servants met him. 그의 하인들이 met him, 그를 만났습니다.
with the news
With the news, 소식을 가지고. 하인들이 그냥 연락이 지금 뛰어오는 거예요. 주인님, 응? 뉴스를 들고 와야지. 뉴스, 뉴스 들고. <laughs> 소식을 들고. 하인 둘이니까 두 명. 음, servants니까. 이렇게 만났어요. His servant met him with the news. 뉴스를 가지고 만났습니다. 가는 도중이에요. 집에 도착한 게 아니에요.
that his boy was living.
뭐 어떤 뉴스냐? That his boy was living. 그의 아들이 living, 살아있다. 살아있다. 살아있다라는 말을 뉴스를 가지고 왔어요. 아, 주인님, 도련님이 살았어요. 살았어요. 이거는 살아있다라기보다는 살았다 그러면 alive 정도를 썼을 건데 living 그러면은 쌩쌩하게 살아있는 거예요. 응? 예를 들면 뭐 is he alive? 그 사람은 생존해 있습니까? 이거는 죽었냐 살았냐라는 말인데 is he living? 그러면은 살아 계십니까? 어.
하다 보니까 그 얘기가 그 얘기 같은데 <laughs> living은 살아있다, 살아있다라는 소식, 살아났습니다 라는 소식 들고 온 거죠. 생존해 있냐라고 그러니까 <laughs> 내 그 생각이 나는데 어, 내가 스물두 살에 영어 선생이 돼가지고 일찍 이름이 났거든요. 몇 년 안 돼서 유명 강사로 이름이 났어. 그래서 이제 그때 내 이름만 소문으로 들었던 사람들은 지금 정철 선생 그러면은 아직 생존해 계신가요? 이렇게 <laughs> 물어보는 사람이 많다고. 어, 그래서 여전히 이렇게 생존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떠들고 있습니다. I am still living. 지금 살아있어요. That his boy was living. 어, 그의 아들이 살아있다는 뉴스를 가지고서 아, 만났어요. 딱 만났습니다.
When he inquired
When he inquired, when 때에 he inquired, inquire 그러니까 뭐 자주 안 쓰던 단어죠? 별거 아니에요. Ask하고 똑같아요. Ask, ask 물어봤을 때 inquired 뭐에 관해서 as to the time 그 시간에 관해서 물어봤을 때 요게 왜 ask about the time이라고 그래도 되는데 asked asked about the time 그래도 되는 거거든.
as to the time,
As to가 about하고 똑같아요. Inquire는 ask하고 똑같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when he asked about the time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지. 아, 그 쉬운 단어를 놔두고 왜 하필이면 when he inquired as to the time 이렇게 폼을 잡았냐 하면은 이게 주인님이 servant한테 물어보는 거라서 그런 문장을 쓰지 않았나 싶어요. 응? 주인이 뭐, 어, 야, 근데 언제 살았냐? 이렇게 방정맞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아, 그러면 어느 시각에 살아났느냐? 뭐 이렇게, 응? 이, 이 royal official이잖아. Royal official이니까 지위가 높단 말이죠. 응? 거드름을 부리던 사람인데, 예수님 앞에 가서야 그냥 납작 엎드려서 살려주세요 그랬겠지만은 자기 종들, 여기 servant라고 그러지만은 옛날에 우리나라 머슴하고는 좀 달라요. 우리나라 머슴은 자유인이잖아. 근데 옛날 이 당시에 servant는 보통 노예야, 노예. 노예로 붙들려서 전쟁통에 붙들려온 노예, 노예의 신분에 가까운 사람들이거든, 그 servant가. 그러니까 뭐 주인 중에서도 이게 royal official 왕실의 높은 관리니까 굉장히 어, 비유를 하자면 옛날에 우리나라로 치면은 대감마님, 대감마님하고 저 아주 밑바닥에 그 머슴 중에서도 상머슴 이 정도 관계가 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좀 무게 좀 잡았어요. When he inquired, 질문을 하였을 때, 우리말로는 더 이상 멋있는 단어가 없어. 질문을 하였을 때 뭐에 관해서? As to the time, 그 시간에 관해서. 근데 내용은 뭐하고 똑같은가 하면 inquire는 ask하고 똑같아요. As to는 about하고 똑같고. 그래서 he, when he inquired about the time 그래도 괜찮아요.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렇게 해도 돼요? 그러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는데 영어 할 때는 주눅 들지 말고 그냥 쓰세요. 그냥 about the time 그러면 돼. 목소리를 딱 목소리에다 권위를 넣어갖고 하면은 그때부터 그게 표준이 되는 거야. 사전에 있거나 없거나. 음. 그래서 inquired as to the time. 어, 그 시간에 관해서 물어봤을 때 inquire 그러면은요, 이 quire라는 말 자체가 ask예요. ask. 뭐 요청한다, 뭐 찾는다, 이런 게 quire예요. 그래서 뭐를 요청할 때 보통 require라는 말 쓰잖아요. require. 응? require. 또는 뭐 물어본다, 이게 불어에서 이렇게 쓰지. Enquête. Enquête라고 하지. 앙케트 조사한다고 해서 설문조사. 여기 quête가 여기 전부 이 저 옛날에 라틴 계열에서 나오는 말들인데 require. 이게 inquire 그러면은 어, inquire 그러면은 이 질문에서 약간 신문 쪽으로 가요. 신문한다는 그런 기분이 들어가. 그래서 다 지우고 when he inquired as to the time, 그 시간에 관해서 물어봤을 때 그 시간이 무슨 시간이냐 그러면 또 역시 when으로 봤죠.
when his son got better.
When his son got better. 언제 그의 아들이 got better, 나아졌는지 그 시간에 관해서 물어봤을 때 they said to him, 그 servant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이렇게 돼요.
They said to him,
오케이? 이거 이제 중학교 문법 시간 되면 하, 이 문법 선생이 신이 날 거야. 여기 while 해갖고 이제 부사절이 나왔는데, 응? 여기 his servants met him with the news 다음에 that 이하가 이게 동격절인데 뭐 이러면서 <laughs> 별소리 다 지껄이는데 에, 그런 소리에는 귀를 기울일 필요가 없어. 그냥 궁금한 수로 읽어나가면 돼요. 내가 지금 이 얘기할 때까지 의식을 못했죠. 이게 뭐 부사절 뭐 이런 거. 모르고 사는 게 편하다니까.
괜히 그 문법, 문법 나는 업자라고 그래. 문법 업자들이 뭐 장사거리 만드느라고 자꾸 일을 벌리는데 얼마나 편해. 그냥 while he was still on the way, 그가 여전히 길 위에 있을 때 his servants met him, 그의 servant들이 그를 with the news, 뉴스를 가지고 만나는데 그 뉴스는 뭐냐? That his boy was living, 그의 아들이 살고 있다는 소식을 가지고 만났습니다. When he inquired, 그가 질문했을 때, 뭐에 관해서? As to the time, 그 시간에 관해서 질문했을 때, 무슨 시간? When, the time when. 내가 전번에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연습한 적 있죠? 기억이 나세요? The time 그러면 when, the place 그러면 the place where, the reason why, the way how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그, 그게 쌍으로 다닌다니까. 다시 한번 해볼까요? The time when, 그 다음에 the place where, the reason why, the way how. 요게 짝이야. 짝으로. 짝으로 다녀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짝으로 다니기 때문에 the time하고 나오면은 뒤에 when이 나온다는 게 뻔하지요. 그래서 보통 이 둘 중에 하나가 생략이 돼요. The time이나 when이나 둘 중에 하나. 그래서 여기는 when he inquired as to the time his son got better 이렇게 when 생략해 버려도 되고 as to when his son got better 이렇게 the time 생략하고 나가도 되고. 오케이? 그래서 the place하고 where, the reason why, the way how 이거는 둘 중에 하나 빼버려도 괜찮다. 그게 뭐 문법학자들이 둘러 앉아갖고 자, 이제부터는 빼도 좋다고 하자. 그리고 땅땅땅 이렇게 결의한 게 아니라 사람들이 귀찮으니까 빼기 시작해서 그게 문법이 된 거예요. 자, 여기서 the time과 when에 대해서 좀 살펴보기로 하죠. When 그러면은 뭐예요? 그냥 언제, 언제예요, 언제. This is the day. 그리고 뒤에 받는다 그러면은 the day니까 뭐로 받아요? When 하고 받겠지. When we first met. 이날이 바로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날입니다. When we got married, 우리가 결혼했던 그날입니다. 그래서 꼭 the time만 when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시간에 관한 소리가 나오면은 그냥 when으로 받는다. 지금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또 when은 물론 당연히 어, 때를 나타낼 때 쓰죠. When he asked me out on a date, 그가 어, 나를 데이트로 어, 청했을 때 ask out라는 게 그 데이트 신청하는 거잖아. Ask.
I said yes to him. 좋다고 그랬어요. When he proposed to me, 나한테 청혼했을 때 나는 좋다고 그랬어요. When he inquired as to the time when his son got better, 언제 아들이 나아졌느냐고 물어봤을 때 그렇게 돼요. 자, 쫙 한번 나가봅시다.
While he was still on the way,
While 동안에 he was still on the way, 아직도 길 위에 있을 때, 그러니까 가는 도중일 때, 집에 도착한 게 아니고 his servants met him, 그의 하인들이 그를 만났습니다.
his servants met him with the news
With the news, 소식을 가지고, 무슨 소식?
that his boy was living.
That his boy was living. 음, 아들이 살아있다. 다 나았다.
When he inquired
When he inquired, 질문했을 때 as to the time, 그 시간에 관해서 when his son got better, 아들이 언제 나았느냐고 얘기를 물어봤을 때 they said to him, 그들은 말하기를, 자, 영어로 통역해 보세요.
as to the time when his son got better, they said to him,
동안에, 그가 아직도 길 위에 있는 동안에
while he was still on the way,
he was still on the way, 그의 하인들은 그를 만났습니다.
his servants met him
그 소식을 가지고서 그의 아들이 살아있다는,
with the news that his boy was living.
그가 물었을 때 그 시간에 관해서
When he inquired as to the time
그때 그의 아들이 나았던,
when his son got better,
그들은 그에게 말했습니다.
they said to him,
자, 따라해 보세요.
while he was still on the way, his servants met him with the news that his boy was living. When he inquired as to the time when his son got better, they said to him,
한 번 더.
while he was still on the way, his servants met him with the news that his boy was living. When he inquired as to the time when his son got better, they said to him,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While he was still on the way, his servants met him with the news that his boy was living. When he inquired as to the time when his son got better, they said to him, 한 번 더. While he was still on the way, his servants met him with the news that his boy was living. When he inquired as to the time when his son got better, they said to him. 한 번 더. While he was still on the way, his servants met him with the news that his boy was living. When he inquired as to the time when his son got better, they said to him.
자, 들어볼까요?
While he was still on the way, his servants met him with the news that his boy was living. When he inquired as to the time when his son got better, they said to him,
자, shadowing.
While he was still on the way, his servants met him with the news that his boy was living. When he inquired as to the time when his son got better, they said to him,
한 번 더.
While he was still on the way, his servants met him with the news that his boy was living. When he inquired as to the time when his son got better, they said to him,
자, writing 열심히 하시고 약 십 분 동안 반복 낭송하신 뒤에 일어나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After the two days, he left for Galilee. Now Jesus himself had pointed out that a prophet has no honor in his own country. When he arrived in Galilee, the Galileans welcomed him. They had seen all that he had done in Jerusalem at the Passover festival, for they also had been there. Once more he visited Cana in Galilee, where he had turned the water into wine. And there was a certain royal official whose son lay sick at Capernaum. When this man heard that Jesus had arrived in Galilee from Judea, he went to him and begged him to come and heal his son, who was close to death. Unless you people see signs and wonders, Jesus told him, you will never believe. The royal official said, Sir, come down before my child dies. Go, Jesus replied, your son will live. The man took Jesus at his word and departed. While he was still on the way, his servants met him with the news that his boy was living. When he inquired as to the time when his son got better, they said to him,